안녕하세요. 아주 피부광이 반짝반짝하죠? 지금 보이죠? 기초와 이 베이스의 조합이 또 찰떡궁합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소개도 하고, 오늘은 봄웜 라이트 그 자체인 메이크업을 색조를 한번 써봤어요. 어떤가요? 약간 제가 이런 립 바른 건 처음 보실걸요? 제가 이렇게까지 밝은 톤의 립을 바른 건 또 처음 보실 텐데 거두절미하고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먼저 립밤을 발라주고 시작을 할게요. 약간 컬러가 나오는 tinted 립밤이어가지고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머리가 고데기가 왜 이렇게 됐지? 이것은 셀리맥스 듀얼 배리어 크리미 토너. 화장솜에 묻혀서, 저는 이런 토너는 화장솜에 묻혀서 바르는 게 양을 고르게 바르기 쉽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화장솜을 이용해서 바르는 편입니다. 확실히 마스크를 쓰니까 여기에만 뭐가 나요. 딱 여기 있는 부분만. 헤라 시그니아 루미네소스 래디언스 퍼밍 세럼. 얘를 제가 출시 전에 선물을 받았는데 출시 전이라서 못 보여드리고 있다가 드디어 영상에서 쓰게 됐네요. 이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한 달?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이만큼 썼어요. 이거 뭐 턱에도 지금 또 그 아픈 화농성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미쳐버리겠네. 헤라 로지-사틴 크림입니다. 헤라 광고 아니고요. 제가 요즘 그냥 온몸이 다 건조하거든요. 얼굴뿐만 아니라 몸도 건조하고 그리고 목도 건조하고 이래서 물도 예전보다 되게 좀 자주 마시고. 헉! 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잡았다. 제가 방충망을 안 열고 살거든요? 진짜 방충망 벌레 되게 싫어해서 방충망 꼭 닫고 사는 사람인데 어디서 들어왔지? 조그만 파리가 들어온 거예요, 밖에서. 그래가지고 아까 현관문 열다가 들어왔나 보다.
저기를 봤는데 벽에 있지 뭐예요? 그래서 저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딱 잡았어. 자국도 안 내고. 어쨌든 제가 하고 있던 얘기가 목이랑 이런 데 건조해가지고 가습기도 틀고 자고 물도 예전보다 되게 자주 마시는데 얼굴도 건조해서 크림에 또 크림을 발라요. 이게 무겁지 않은 크림이라서 보타닉힐 보 프로바이오덤 리페어 리프팅 크림. 이게 올리브영에서 판매율 1위를 찍은 크림이래요. 얘는 지금 크림에 또 크림을 바르는 거니까 되게 소량만 얹어줄게요. 이렇게 되게 쉽게 건조해지는 나비존이랑 미간이랑 턱, 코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서 원래 선크림을 바르는데 제가 오늘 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선크림을 생략을 하고 바로 베이스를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인스타에서 계속 좋다고 말씀드렸던 요 지방시 신상 파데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게 로션 같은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다 발라봤는데 툴을 사용을 하는 것보다는 손으로 진짜 로션 바르듯이 바르고, 그리고 저는 되게 소량 발라요. 지금 이렇게 다 나눠서 진짜 로션 바르듯이 이렇게 펴발라주면 되게 잘 발리거든요? 파데는 보통 이러면은 막 뭉치거나 끼이는데 얘는 되게 제형이 가벼워서 대신 약간 좀 남아있는 이런 손자국 같은 것들은 그냥 평상시에 쓰던 쿠션 퍼프로 마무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제형이 이렇게 로션 같기 때문에 사실 커버력은 기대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 대신 광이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고 가벼워서 파데를 바른 것 같지 않은 느낌? 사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 좀 되게 답답하잖아요, 피부 표현을 하기가. 근데 진짜 뭔가 CC크림도 아니야. CC크림 수준도 아니고 진짜 완전 가벼워요. 이렇게 가벼운 파데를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보이세요? 광 보이세요? 후. 그리고 제가 딱 손등에 한 번 펌핑을 하는데 이만큼이 남아요. 맥 24hour 스무스 웨어 컨실러.
NC25호인데요. 제가 왜 25호를 쓰느냐, 여기 눈썹 위에를 커버를 해주기 위해서. 제가 예전에 비해서 눈썹 자체가 되게 연해진 거를 예전에 보셨던 분들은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일단은 눈썹 숱을 주기적으로 항상 계속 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많이 진하게 안 자라더라고요. 눈썹 숱 어떻게 쳐요? 하시는데 제가 그걸 보여드리려고 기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옛날만큼 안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헐. 근데 다행히 제가 예전에 이니스프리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니스프리 채널에 올라가 있는 게 있어요. 제가 눈썹 숱 치는 영상이 제가 여기 오른쪽 아이 버튼에도 달아놓고 제가 더보기란에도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숱 치는 건 그거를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트러블들이 많이 나니까 요거는 제가 자주 쓰던 홀리카홀리카 하드커버 크림 컨실러 01번 웜 아이보리. 이거 좋냐고들 많이 물어보셨는데 좋습니다. 근데 진짜 예전에 비해서 이런 뭐가 나고 흉이 생기면은 더 오래 가요. 진짜 요즘 너무 뭐가 이렇게 많이 나. 지금 많이 가라앉은 거거든요. 제가 그렇게 트러블이 많이 일어났을 때는 촬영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좀 가라앉고 화장을 하는 편이라 평상시에도 촬영을 하지 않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가 심하게 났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가라앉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좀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 좀 닦아야겠다. 요 샤넬 스틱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거를 진짜 큰 맘을 먹고 샀어요. 되게 비싸거든요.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약간의 펄이 있는 거고 얘는 펄이 아예 없는, 광이 없는, 약간 바르면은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물광이 나요, 물광이. 되게 자연스러운 물광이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찾아봤지만 이거만한 게 없다라는 후기들을 듣고 한번 사봐야겠다고 샀는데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가 무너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런 물광 제형이면은 되게 같이 파데, 그러니까 뭔가 파데를 녹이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이런 스틱 하이라이터가 자체가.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이 파데가 밀리지 않고 끈적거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광이 오래 지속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그게 마음에 들었고 일단 너무너무 예쁜 피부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근데 얘를 하기 전에 파우더 처리를 좀 살짝 해주려고 합니다. 눈썹 위쪽, 여기 눈썹 위쪽 근육은 잡아주는 게 더 깔끔해 보여요, 메이크업이. 이런 곳. 그리고 코 옆부분. 굳이 쉐딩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쉐딩을 하는 부위에다가 파우더 처리를 꼼꼼하게 해주면은 광이 일단은 빛 반사가 없기 때문에 얼굴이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광이 좀 필요 없는 부분에 좀 죽여주고. 제가 스틱 하이라이터는 어떻게 쓰냐면 그냥 얼굴에 문대는 거는 조금 이 스틱도 지저분해지고 솔직히 이렇게 물리적으로 힘을 주면은 화장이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약지에다가 묻혀줍니다. 묻혀주고 콩콩콩콩 찍어주듯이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C존, 역광돼 있는 쪽, 그리고 여기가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예뻐. 그리고 이쪽에 한번 찍어주고 또 코끝에 한번 또 찍어주고 그리고 눈 앞머리 쪽에도 가볍게 한번 찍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하지 않아요. 그래야 더 깔끔해 보이거든요. 특히 이 턱 있는 쪽에도 광을 죽여주는 게 저는 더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된다고 생각을 해서, 예뻐 보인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만 해줍니다. 오, 되게 예쁘죠? 그냥 되게 스킨케어 잘 된 그냥 원래 본연의 내 피부가 되게 좋은 느낌으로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지방 10파데랑 샤넬 하이라이터랑 같이 쓰니까. 그래가지고 요즘 이렇게 좀 자주 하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메이크업도 그렇게 진하게 하질 않아서 요새 베네피트 구프프루프로 되게 러프하게 그려줘요. 얘로는 그냥 약간, 제가 요즘 눈썹 아웃라인을 그렇게 막 또렷하게 안 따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원래는 진짜 또렷한 눈썹을 좋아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러프하게 손으로 살짝 비벼주고, 약간 요런 느낌. <laughs> 되게 슥슥 그렸죠, 예전에 비해서. 예전에는 진짜 엄청 신경 많이 쓰고 한 땀 한 땀 그리는 느낌이었다면은 요즘은 그냥 되게 손에 힘 빼고 슥슥 그리고 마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고, Precisely My Brow Pencil 1호로 금방 쳐. <gasps> 오! 심 부러질 뻔했어. 와. 그래서 제가 중간에 되게 다양한 브로우를 많이 써봤는데 돌고 돌아 정착지는 베네피트. 이렇게 완성입니다. 진짜 별거 안 했죠. 그리고 오늘은 피부 표현이 메인이어서, 그리고 제가 잘 쓰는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거기에 트러플입니다. 트러플에서 이 첫 번째 컬러를 콧대 쉐딩할 때 쓰고 있어요. 진짜 라이트한 컬러에다가 노란기나 붉은기가 없어서 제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름 쿨이 메인이고 봄웜 라이트가 이제 같이 호환이 되는 그런 톤인 줄 알았는데 봄웜 라이트가 메인이었습니다. 저의 메인 퍼스널 컬러 톤이. 근데 이제 제가 요런 톤의 쉐딩에 어울렸던 이유가 노란기도 안 받고 붉은기도 있으면 좀 얼굴에 안 받는 편이어가지고 그랬던 거였어요. 분홍색, 노란색 한정으로 팔레트가 되게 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쿨한 메이크업 할 때 보통 핑크 계열을 쓰니까 쿨핑크까지 제가 받으니까 쿨 톤인 줄 알았었나 봐요. 아니었다. <laughs> 쿨 톤이 아니었다. 똑같은 컬러로 애교살 음영까지 잡아주는데 제가 요즘은 사실은 구프프루프로 애교살 음영을 잡아주거든요. 이게 진짜 훨씬 쉽고 훨씬 예쁘게 그려져요. 요게 또 물방울 모양이에요. 요 끝에 쉐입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쓱쓱 그려주고 손에 힘 빼고. 바비 브라운 건데 여기 얘가 두 개가 빠져가지고 지금 펄파티가 됐거든요. 얘가 몰튼 드라마 아이 팔레트의 화이트 플레임입니다. 이걸로 애교살을 밝혀줄게요. 이거 한번 닦아야겠다. 이따가. 뷰러는 디어달리아 뷰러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 메이크업을 한번 비슷한 제품을 가지고 비슷한 느낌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세상에 너무 별로인 거예요. 영상이 안 예쁘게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날리고 지금 재촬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섀도우 팔레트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의 디어 누드라는 요런 팔레트고, 그리고 요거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07번 밀크 라떼. 둘 다 약간 이렇게 좀 색감이 빠진 베이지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3CE 당첨! 여기서 두 번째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 오늘 진짜 색감 거의 덜어낼 예정이라 언더에도, 그리고 붉은기 살짝만 더해줄게요. 요걸로 언더 뒤쪽에, 아니 눈두덩이 뒤쪽에, 앞쪽에 살짝만 잔여물로. 언더 삼각존에도 똑같이. 아이라인을 안 그리고 있거든요. 아이라이너로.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디올, 저는 명예 쿨 톤이었기 때문에 나름 제가 쿨 톤인 줄 알고 살았기 때문에 요 백스테이지 아이 팔레트의 쿨 뉴트럴에서 요 두 개를 섞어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있거든요. 굳이 이게 아니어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진한 섀도우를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빼주고 말아요. 요거는 러쉬의 비건 브러쉬예요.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났어. 불고데를 일단 준비를 해주고요. 지베르니 밀착 센서티브 마스카라 02 블랙 브라운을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늘 너무 저쪽 보고 한 것 같은데 메이크업? 이거 봐, 촬영을 많이 안 하니까. 게다가 지금 제가 집이 바뀌었잖아요. 제가 지금 이거 촬영하고 나서 룸투어를 찍을 거거든요. 제가 바뀐 집 구조에서 지금 촬영이 저번에 날린 거 이후로 두 번째라 적응이 안 됐어.
여러분, 불고데 할 때는 무조건 여기는 연기가 다 날아가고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눈에 연기 다 들어가거든요. 눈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블러셔는 제가 그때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러 가서 추천을 받았던 크리니크의 치크팝의 19호 블러쉬 팝입니다. 이거를 앞볼 위주로 조금 진하게 발라줄게요. 제가 인스타에서 말씀드렸는데 입술 필러를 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처음이 아닙니다, 지금이. <laughs> 리터치를 받고 온 거라서 입술이 작다 보니까 티가 안 났어요, 처음에. 그리고 티나게 맞고 싶지도 않았어요. 저는 좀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오버립을 하면은 확 보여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병원 정보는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이렇게 오버립을 해서 조금 확 키워줘요. 키워주고, 제가 진짜 충격을 먹었던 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05번 얼굴 천재거든요. 저는 이런 컬러가 저한테 어울릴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 바를 그것조차 없어가지고 한 번도 발라본 적 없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추천해주셔서 발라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제가 원래 이거 되게 쿨한 컬러를 잘 발랐었잖아요. 요거는 13번 찐 오브 찐인데 찾았다! 나의 찰떡 립! 해서 립 브러쉬가 어딨을까? 뭐야, 이런 게 나한테 어울린다고? 하면서 발랐는데 괜찮은 거예요. 어뮤즈 듀틴트 11호 복숭아 컬러를 입술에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살짝 darkening이 있더라고요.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좀 탁해져, 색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약간 봄웜 라이트 메이크업 요청이 많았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광이 이런 baked 타입 치크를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광이 죽지가 않아요.
반짝반짝. 너무 마음에 들어. 요즘 이 베이스와 이 색조 조합으로 좀 자주 화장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